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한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 사백사십팔 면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 어, 가정에서 화면이 혹시 나가도 성경 구절만 나갈 텐데 우리 성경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아, 이십삼 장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으십니다. 다윗이 황무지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 황무지 산굴에도 유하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붙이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한 방랑자의 슬픈 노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다윗이 제일 먼저 사울의 어려움을 피해서 도망것이, 도망간 곳이 블레셋 가드 지역입니다. 갔더니 딱 단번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알아보고 다윗을 잡아서 왕에게로 끌고 갔습니다. 그때 얼마나 급했던지 미친 척하고 미친 사람 흉내를 냈습니다. 그랬더니 왕이 막 화를 내면서 우리나라의 미친갱이가 부족해가지고 나에게 이 미친놈을 데려왔냐고 썩 쫓아내라. 그래서 다윗이 막 도망가서 다시 광야로 가서 아둘람 굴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거기에서 조금 지나다가 자기 부모님하고 형제들을 어디 맡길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압으로 가서 모압 왕에게 우리 식구들 좀 맡아달라고. 그리고는 이제 다시 이제 유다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윗, 사울이 무섭지만 그래서 유다 광야에 또 굴로 이렇게 피하면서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있는 곳에 지금 오늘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다윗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막 와서 도와달라 그럽니다. 이십삼 장 일 절 한번 보십시오. 그, 그 도와달라는 사람들은 그일라라는 곳 사람들입니다. 혹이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어디를요? 그 타작마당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작할 때쯤 되면은 블레셋이 올라와 가지고요, 거기에서는 알곡들을 싹 다 뺏어갑니다. 짐승들도 뺏어가고 얼마나 이게 답답한 일인지 모릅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이 그일라하고 거리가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떨어진, 막 걸어서 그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데 지금 와서 막 이렇게 타작마당을 탈취하니까 좀 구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와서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지금 자기도 피해 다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물어봅니다. 하나님, 제가 가서 이 사람들 구해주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가라고 얘기합니다. 가라고 그러면 다윗 혼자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부하들하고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근데 부하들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도 지금 우리도 피해 다니면서 우리 생명 하나도 지금 구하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가서 거기를 구해줍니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이 절, 삼 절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이 절.
이제 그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탈취하려 그럽니다. 그랬더니 이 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습니다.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뭐라고요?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하려고 그랬더니 삼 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는 것도 우리도 어려운데 어떻게 가서 그 군대를 칩니까? 그래서 사 절에 보면은 어, 다윗이 다시 여호와께 묻습니다. 사 절 다윗이 여호와께 어떻게 해요? 다시 묻자온데 갈까요? 그랬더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붙이리라. 그렇게 해서 가서 거기에서 막 못된 짓 하고 곡식을 뺏어가려고 그러고 짐승을 뺏어가려고 하는 그들을 일망타진을 시킵니다. 성경은 크게 도륙했다라고 그럽니다. 오 절. 그래서 구할라 거민을 구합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이때까지 광야에 있었고 이때까지 굴에 있었는데 지금 이제 그일라 백성들이 너무 고마웠어요. 그 주변에 얼마나 그 농지가 많아요. 그거 다 이제 어려움이 없으니까 우리 성에서 유하시라고 그래가지고 그 성에 유합니다. 이제 이러면 제일 좋죠. 이 성에서 자기 왕이 될 때까지 있으면. 그런데 늘 정치하는 사람들은 정보망이, 정보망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사울에게 와서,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와서 다윗이 지금 어떤 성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을 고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어, 육 절 보시면요. 육 절 이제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손에 에봇을 가지고 있었다고. 이 에봇은 무슨 에봇입니까? 대제사장의 에봇입니다. 저 앞에 성경에는 보면 어, 세마포 에봇 입은 제사장들 팔십다섯 명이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 세마포 에봇은 대제사장이 이 에봇하고 구별되는 에봇이에요. 근데 이제 이 대제사장의 아들이 지금 여기 도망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가운데서 칠 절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혹 누구에게 고합니까? 사울에게. 제가 정보망이 있다 그랬잖아요. 가서 왕이여, 다윗이 그일라라는 성에 들어가서 지금 거기에 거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성경에는 그런 표현은 없지만 제가 볼 때는 막 펄쩍펄쩍 뛰면서 좋아했습니다. 왜요? 굴에 있을 때는 쫓아가면 다 자기들이 추격하는 것도 보이고, 굴에 있을 때는, 광야에 있을 때는 추격하기 어려웠는데, 성이라는 데는 어떤 거예요? 그 문, 성문을 딱 닫아놓고 빗장으로 딱 질러놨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가서 싹 포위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도망을 못 갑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보면요, 칠 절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혹이 사울에게 고하매 사울이 가로되 뭐라고요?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붙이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에 있는 성에 들어갔으니 어떻게 해요? 갇혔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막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성에 들어가서 이제 그 성문이 있고 빗장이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 있는 동안에 확 쳐들어가서 이제 잡아 죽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막 군사들을 모읍니다. 이 군사들을 모으는 소식이 또 누구에게 들립니까? 정보망이 다 있다 그랬습니다. 제가 다윗의 귀에 들립니다. 그 계교를 알아챘습니다. 구 절 다윗이 사울이 사울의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무엇을요? 계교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무엇을 가져오라? 에봇을 가져오라. 이게 대제사장의 에봇, 우림과 둠밈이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가르쳐주는 이게 에봇이 있습니다. 십 절 다윗이 또 여호와께 물어봅니다. 이번에는 무엇을 물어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들이 지금 이 그일라라는 성 사람들도 구해주고 재물도 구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은혜 평생 못 잊겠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같이 있어요. 근데 지금 사울이 쳐들어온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 다윗이 하나님께 성경 보시지 말고 뭐를 물어봤겠습니까? 두 가지를 물어봅니다. 사울이 지금 여기에서 어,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 굉장히 아직까지 멀어요. 첫 번째가 하나님, 사울이 이곳에 내려오겠습니까? 우리를 잡으러 오겠습니까? 또 한 가지가 뭡니까? 잡으러 왔다 치면 여기에 있는 백성이 우리들을 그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이거 두 개예요. 하나님, 사울이 그 먼 곳에서 우리 잡으러 오겠습니까? 그리고 왔다면 성 안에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 그럼 왔다면 이 백성들이 우리에게 그렇게도 은혜를 입었는데 우리를 사울의 손에 내주겠습니까? 요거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 뭐라고 대답을 하십니까? 참 답답해 이 다윗도. 이렇게 답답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한번 보십니다. 십일 절 이제 그 기도를 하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붙이겠나이까? 주의 종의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그다음 여호와께서 대답을 해주십니다. 사울이 내려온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뭐라고요? 그가 내려오리라. 사울이 잡으러 온다는 겁니다. 그래도 이 사람들이 안 내주면 성 안에서 딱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요. 이제 그 두 번째, 다윗이 가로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어떻게 해요? 붙이겠나이까. 사울이 왔다 치면은 이 사람들이 우리에게 그렇게도 큰 은혜를 입었는데 우리를 그의 손에 넘겨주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죠? 그들이 너를 붙이리라. 그들이 너를 사울의 손에다가 넘겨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는 사백 명이었다가 지금은 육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다윗이 성을 떠납니다. 이때 다윗의 심정이, 심정이 어떻겠어요? 다윗이 그일라를 구해줬을 때는요, 목숨을 걸고 구해줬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군인이에요.
다윗은 아직까지 오합지졸입니다. 다윗이 그들을 무찌르고 그들의 생명을 구해주고 그들의 재산을 구해주고 가축을 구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요, 자기를 배신해가지고 넘겨주겠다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얘기합니다. 그때 이 다윗이 육백 명을 끌고 다시 광야로 나갑니다. 광야로 나갈 이때 다윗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오늘 제목이 한 방랑자의 슬픈 노래고 탄식이고 그렇습니다. 가면서 하면 배신, 배신감이 뭔지 알잖아요. 그렇게 믿었던 사람, 그렇게 괜찮았던 가까이 있는 사람이 배신을 합니다. 그때 그 고통과 그 아픔과 답답함과 그 이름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거를 가지고 다시 광야로 이렇게 나아갑니다. 그 광야로 갔다는 소식을 또 정보망이 있다 그랬잖아요. 또 누군가가 사울에게 얘기를 합니다. 십삼 절 다윗과 그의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딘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하고 갈 수 있는 곳으로 피해서 가고 피해서 가고 피해서 가고 피해서 가고. 영어 성경 갖고 계신 분들은 옆에 엔아이브이 성경이 우리가 많이 갖고 있지만 kept moving from place to plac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저곳에 계속 옮겨 다녔습니다. 몇 명이 혼자가 아니에요. 육백 명 가까이가 이렇게 옮겨 다녔습니다. 얼마나 가슴 답답해요. 그렇게 배신을 때리지 않고 그렇게 하지 않을 것 같으면 그 성에 있으면 되잖아요. 그랬더니 이 소식을 누군가가 사울에게 전해줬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이 그일라로 쫓아오는 것은 피하고 그러면 광야로 갔다며 그러고는 매일매일 찾아다닙니다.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천천히 한번 읽습니다. 다윗이 황무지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 황무지 산골에도 유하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붙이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매일매일 사울이 찾아다닙니다. 매일매일 피해 다닙니다. 이 고통과 이 환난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리고 자기들이 믿었던, 자기들이 목숨까지 이렇게 내놓고 구해줬던 그 성 사람들이 자기를 이 배신할 거라는 이 배신감 가운데서 옮겨다니는 이거 얼마나 탄식스럽고 한탄스럽습니까? 우리 시편 십삼 편을 한번 펴보십니다. 구약성경 팔백구 면 시편 십삼 편. 많은 학자들이 아마 다윗이 이때 이 시를 썼을 것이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제목에는 시편 팔백구 면에 있는 시편 십삼 편. 다윗이 매일매일 도망다니면서, 아니면 다윗이 이들의 성을 떠나면서 배신감을, 배신감을 가슴에 품고 매일 웃으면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생명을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런데 속으로는 어려우면 배신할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갑갑하고 답답하고 서, 속에 이 참, 참 그 어떻게 단어로 형용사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가운데서 피해 다니면서 쓴 시, 그게 십삼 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십삼 편에는 놀랍게도 일 절, 이 절에 어느 때까지 하나님 제가 이래야 됩니까? 어느 때까지 하나님, 어느 때까지, 이게 네 번이 나옵니다. 네 번이. 아, 성도들 이 심정을 아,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탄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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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랑자가 어찌해 볼 수 없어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토해내는 탄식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뭐라고요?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하나님은 잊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인생은 너무 어려울 때는 하나님 저를 잊으셨습니까? 하나님 왜 이렇습니까? 이런 탄식이 나온다는 겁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뭐라고요? 언제까지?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How long, how long 이 네 번 나온다. 이 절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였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뭐라고요? 어느 때까지 제가 이렇게 근심하면서 이렇게 도망다녀야 되고 내 이렇게 배신감을 맛봐야 합니까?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뭐라고요? 어느 때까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제가 이거를, 하나님 어느 때까지 제가 이거를, 어느 때까지 이럴 때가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고요. 캄캄하고 참 상황을 풀어내 볼 수가 없을 때 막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느 때까지, 어느 때까지. 삼 절 사 절은 보면은 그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다니면, 이렇게 쫓겨다니면 원수들이 좋아하고 하나님 영광을 가리지 않습니까? 이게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뭐하시고 응답하시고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은 내가 뭐요? 사망의 잠을 잘까. 그 어, 표를 한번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가정마다 이렇게 어렵고 어려우면 막 하나님만 붙들 것 같고 하나님만 의지할 것 같은데 이렇게 어렵고 어려우면 사망의 잠을 잡니다. 이 사망은 지금 우리가 육신이 죽는 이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캄캄함에 너무너무 답답하면 기도 못하는 거 있죠. 성도 여러분들 너무너무 답답하면 기도 많이 할 것 같죠. 막 울어 제끼고 그럴 것 같죠. 너무 답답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게 인생이에요. 하나님 how long, how long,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러면서 하나님 이렇게 길어지면 제 사망의 잠을 자고 기도도 못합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다가 번쩍 깨달아지는 게 있습니다. 아, 하나님 왜 나로 하여금 how long, how long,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렇게 하게 하셨는가. 상황을 한번 보실래요? 그일라라는 성에 들어가서 턱 주저앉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일라라는 성에 턱 들어갔습니다. 사면이 성벽으로 가로 있고요. 누가 쳐들어와도 괜찮습니다. 그때 다윗이 의지하는 게 뭐예요? 사람입니다. 그때 의지하는 게 뭐예요? 성벽입니다. 성입니다. 그때 의지하는 게 뭐예요? 편안함입니다. 그때 의지하는 게 뭐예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쫓아내버립니다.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 광야로, 하나님만 붙들게 하기 위해서 동굴로, 사람 의지하지 말라고 그 황무지를 막 다니면서 how long, how long 이렇게 기도하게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이게 길어지면은 하나님 우리 사망의 잠을 잡니다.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러다 퍼뜩 깨달아지는 게 맞아. 하나님 계시지. 그러면서 그 탄식이 변해서 뭐가 됩니까? 기도가 됩니다. 그 탄식이 변해서 뭐가 됩니까? 찬송이 됩니다. 우리 십삼 장, 십사, 십삼 편 오 절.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어떻게 해요? 기뻐하리라. 탄식이 변해서 기쁨이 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깨달았습니다. 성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요새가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이 동굴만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광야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막 속에서 기뻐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육 절 말씀을 보면은 그 탄식이 변해서 뭐가 됩니까? 자기의 노래가 되는 거 있잖아요. 찬송이 되는 거 있잖아요. 내가 여호와를 모하리니 찬송하리니. 하나도 바뀐 건 없습니다. 자기를 배신하는 그일라 사람들도 있고, 자기를 쫓아다니는 사울도 있고, 자기가 쫓아 도망다녀야 되는 환경도 있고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그 탄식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탄식이 변해서 뭐가 됩니까? 찬송이 됩니다. 노래가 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다윗이 위대하다고 그러는 이유는 이런 데 있습니다. 막 그가 방랑하면서 막 슬퍼하면서 방황을 하면서 탄식을 하면서 그런 노래가 막 이렇게 있다가 다시 여호와 하나님을 딱 붙들면 어디로 돌아갑니까? 다시 기쁨으로, 믿음으로, 확신으로, 찬송으로 돌아갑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 중에 사백오십오 장이 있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뭐라고요? 딴 근심이 있으래요. 주님만 있으면 딴 근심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후렴 보면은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주님만 있으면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 절 가사 먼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두려움이 변하여 못했어요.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못했어요. 내 노래 되었네. 우리도 이런 찬송가를 우리가 부릅니다. 이것도 우리 신앙의 고백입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어젯밤 하루 어젯밤 밤새도록 한숨 쉬면서 힘들었던 분 계신가요? 여호와 하나님만 붙들어 보십시오. 그러면 그 한숨과 그 고통이 뭐가 됩니까? 내 노래가 되고 그게 내 기도가 되어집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 붙드시고 아무리 세상이 어려워도 몸이 힘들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생업이 흔들리고 눈에 아무것도 확실한 것이 없더라도 그 하나님 붙드시고 그 이런 슬픔 가운데서도 그 슬픔이 기도가 되고 그 슬픔이 우리의 찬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인생을 살아보면 기뻤을 때가 있고 참 확실히 든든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가만 보면 우리가 사람을 붙들고 있었고, 그때 가만 보면 내 환경이 좋아졌을 때입니다. 그러다가 참 힘들고 어려울 때, 눈물을 뚝뚝 흘릴 때, 그때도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확신이 있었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잘 보면 우리가 우리 믿음을 다시 붙들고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그분만 의지하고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우리 성도님들 가정에 오늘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 가슴에 잘 붙들게 해 주시옵소서. 아무리 밤새도록 어려웠어도, 아무리 마음속에 근심이 있었어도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붙들고 주님께서 주신 말씀 붙들고 그 어려움을 풀어서 기도로 만들고 그 어려움이 변해서 탄식이 변해서 내 노래가 되는 귀한 오늘이 되게 되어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님들의 믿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계신 하나님께 모든 것 맡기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